흥아, 흥아, 장난감 양보 안 해줘서 미안해. 까마귀도 우리처럼 혼나고 쫓겨났나? 형인지 누나인지 몰라도 셋이 함께 놀고 있다. 흥아, 우리도 까마귀 형제처럼 사이좋게 지내자. 따뜻한 봄이야. 하늘의 구름이 귀여운 아기 같다. 저것 좀 봐. 저건 오리 같다. 봄꽃이 참 예쁘게 피었다. 재미있는 일이 있을까? 아, 우리도 여기서 여러 가지 꽃을 심어서 꽃동산을 만들자. 그러면 모든 사람이 좋아할 거야. 예전에는 강물이 맑고 깨끗했다. 그래서 수영도 하고 빨래도 하고 그랬대. 낚시도 해서 물고기도 먹을 수 있었대. 지금은 너무 오염됐대. 앞으로는 우리가 더 조심히 아껴 써야겠다. 토끼가 배가 고파서 먹을 것을 찾아 굴 밖으로 나왔나 봐. 비가 오려나 밖이 깜깜해서 토끼는 날이 밝아지기를 기다렸네. 흥아, 배고파. 흥아, 흥아, 눈이 내리면 스키장에 가서 스키복을 갈아입고 스키를 타러 갈까? 아주 옛날에는 강물이 얼면 나무판에 나무를 덧대어 철사를 대고 못을 박아 앉을 의자에 의자를 만들고 <laughs> 막대기 끝에 못을 박아 손잡이를 만들어서 썰매 타고 손을 호호 불면서 신나게 놀았대. 재미있었겠다, 그치? 형아, 형아, 잘 찾아봐. 우리 할아버지도 계시고 할머니도 계신다. 아빠도 엄마도 형도 동생도 사과도 있어. 토마토도 있고 꽃이 많이 피어 있지. 우리 공원 벤치에 앉아서 누가 누가 재미있게 노나 볼까? 물고기들이 놀고 있구나. 그래, 물고기들은 친구가 있어서 즐겁겠다.
나는 나는 흥아가 있지. 흥아, 우리 그네 타자. 우리 서로 밀어줄까? 그러면 더 재미있겠다. 그래, 진작 그럴걸. 참 재미있다. 여기는 바닷속이야. 바닷속에는 해조류와 키조개가 참 많아. 미역과 다시마 그리고 해삼이 있는데 해삼은 연체동물이지. 흥아, 알고 있었어? 오늘은 아빠랑 빨간 차를 타고 넓은 도로에서 즐겁게 여행도 가고 싶어. 너무너무 신나고 재미있겠지? 그런 기분 처음이야. 흥아, 흥아, 코끼리가 서커스를 한다고 아주 옷을 멋지게 차려 입었어. 코끼리가 등장하면 장안이 환하겠다. 사람들도 좋아하겠지. 바다에는 문어도 있고 오징어도 쭈꾸미도 살아있어. 아주 큰 물고기는 고래라고 해. 친구들이 좋아하는 칼치도 있고 회로 먹는 광어도 있어. 그런데 불가사리는 없어도 되는 생물이에. 그래서 어부들이 싫어한대요. 오늘 놀이공원에 와서 꼬마 열차를 타는데 너무너무 신나고 재미있었어. 흥아, 흥아, 난 흥아가 있어서 너무 좋아.